어, 대표님, 여기 어나드 범어 초대장 받으셨습니까?
어? 어. 어, 이번에 받았어. 안 그래도 아파트 단지 내 우편물 왔더라고.
아, 그래요?
어.
근데 여기 브이아이피 카드 발급 받으려면 뭐 자산심사도 하고 통장 내역도 제출해야 된다고 하던데 들으셨어요?
어, 그래? 안 그래도 예약해뒀는데 내가 가서 상담 받아보고 궁금한 거 다 얘기해 줄게.
네.
한번 가볼까?
네.
자, 제가 지금 어나드 범어 홍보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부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일단 안에서 상담 받아보고 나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대표님 다녀오셨습니까? 브이아이피 카드는 발급 받으셨어요?
어. 어, 이번에 신청해 놨는데 근데 신청자들이 워낙 많더라고. 그래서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하던데.
아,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근데 브이아이피 카드 발급 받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
아, 뭐가 좋냐면 일단은 제일 큰 건 모델하우스 입장이 먼저 가능하다는 거야. 나중에 정식적으로 모델하우스가 오픈해도 일반인들은 못 들어가고 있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가 있대. 그리고 만약에 미분양 물건이 생기면 브이아이피들 대상으로 먼저 동호수 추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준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번에 신청하면 프라다 립밤도 주더라고. 그리고 또 브이아이피 다섯 명을 소개해주면 브이브이아이피라는 어, 발급 카드가 있다고 하더라고. 그거를 발급했을 때는 에르메스 스카프를 준다고 해서 여러 명을 벌써 추천을 했어.
오, 정말 좋네요.
그렇지.
아, 근데 그 카드 발급 받으려면 통장 내역 같은 것도 확인을 하나요?
음. 아, 통장 내역 그런 거 같은 경우에서 완전히 오픈하는 건 아니고 청약 통장에 예치금이 천만 원이 들어와 있는 것만 확인하며 기본적인 직업이나 자산 정도에 대한 간단한 질문 정도만 하면 접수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이루어지고 자산은 포스코에서 따로 진행하는 것 같아.
네. 네. 아, 뭐 그렇게 까다롭지 않네요.
음, 어, 까다롭지는 않았어.
뭐, 네. 그 홍보관 안에는 어떠셨어요?
아, 앞에 주차하는데 차를 보니까는 정말 고급 차들이 많더라고. 일단 내부에 들어가는 거는 생각보다 좁았는데 내릴 때는 직원들이 바로 와서 응대해주는 브이아이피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어.
네. 네.
안에 들어가니까 다과도 챙겨주고 그리고 뭐 이쁜 초콜릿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대여섯 명 정도가 응대해줬는데 약간 고급스러운 리조트, 안 그러면 백화점에 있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같은 느낌을 받았었어. 그리고 타입별로 보니까 북향, 남향, 서향 다양하게 있다고 보면 되는데 이건 진짜 동호수는 잘 골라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 펜트하우스.
네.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아. 평면도 보니까 정말 고급스럽게 잘 나왔더라고.
어,
내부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잘 꾸며놨는데 모델하우스가 오픈이 한 오월 말이나 아, 유월 초 정도쯤 오픈 예정이라고 하는데 빨리 한번 가서 보고 싶다거나 할까?
음. 아, 근데 여기가 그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홍보관을 예약하면 엠지엠 혜택을 준다고 들었는데 고객한테 혜택을 챙겨주는 업체도 있고 그냥 혜택을 그냥 자기네들이 가져가는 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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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번 엠지엠 같은 경우는 청약의뢰가 실제 계약까지 가는 분양사에게 오는 수수료 중에서 일부를 고객에게 돌려주는 구조가 있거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엠지엠 등록한 곳은 최초 한 곳만 가능하고 챙겨주지 않는 부동산도 있기 때문에 어디서 등록하느냐가 중요한 얘기인 거지.
그럼 괜히 아무 데서나 카드 발급받으면 나중에 혜택도 제대로 못 받겠네요.
어, 어. 그렇지. 근데 우리를 통해서 하는 거랑 좀 달라. 왜냐면 우리는 브이아이피 카드를 발급도 도와드리지만 나중에 모델하우스 오픈이 되면 정리를 해서 괜찮은 동호수가 뭔지까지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다르다고 보면 될 것 같아.
네.
사실 우리가 아쇼티비 유튜브를 돈 되는 정보를 제대로 전달하고 싶어서 하는 거였잖아, 아쇼티비가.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엠지엠만 등록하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계속 챙길 수 있는 부분들이 아쇼티비는 다른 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네, 좋네요.
음,
그러면 진짜 관심 있는 분들은 아쇼티비 통해 가지고 신청하시면 정말 좋겠네요.
음, 음. 아무래도 그게 제일 깔끔하고 확실하지 않을까 싶어. 지금 미리 등록해두면 나중에 아쇼티비에서 따로 챙겨드리는 혜택도 있으니까 엠지엠 혜택까지 정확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될 것 같아.
네, 그럼 정리하자면 브이아이피 카드 자체도 의미가 있지만 어디서 신청하느냐, 그리고 신청 후에 어떻게 챙겨주느냐가 좀 더 중요할 것 같네요.
음. 그렇지. 자, 이렇게 오늘도 제가 어나드 범어 홍보관에 나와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희 아쇼티비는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정보만 전달해 드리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도움되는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계약까지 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부분까지, 그런 꼼꼼한 부분들까지 저희가 챙기는 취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혹시 브이아이피 카드나 엠지엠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돈 되는 정보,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